훅 나는 사람, 머리 딱 나는 사람, 그 다음에 공이 안 보이는 사람, 오른쪽에서 끌고.
에이, 레슨 두 번에 못 신경제.
오른쪽에서 내리니까요, 다 보여요, 공이. 맞는 게 진짜.
이 시대 좋아요. 도움 안 돼서. 여기 디귿자리 이렇게 돌잖아, 방향.
순복 실장님,
돌지 말고 서.
네.
스윙이 뭐 좀 달라진 것 같은데 뭐가 달라졌을까요?
그러니까 백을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오른쪽에서 내려라 그랬잖아요. 오른쪽에서 이렇게 내려니까. 근데 잘 안 되는데 오른쪽에서 내려려고 이렇게 하니까 공이 보여요.
가드 몇 개 썼어? 아니, 가드만.
오른쪽에서 끌고.
끌고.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에서 어떻게 내리지? 이런 생각했거든요.
네.
그냥 오른쪽에서 여기서 한번 내려보자 이 생각으로 이렇게 하니까.
원래 편안하게 돌아가는
그러니까 보통 프로들도 그렇고 오른쪽에서 내려라 하는데 그 말보다는 그냥 오른쪽 벽에 있다 생각하고 그냥 쭉 끌는다 생각하면,
원래 이렇게
그 오른쪽에서 전에는 때리려고 이렇게 갔잖아요.
그쵸, 그쵸. 바로 튀어가지, 헤드가.
근데 그냥 여기서 힘만 가고 그냥 손만 이렇게 내렸어요. 그냥 그대로 끌고 내려왔어요. 이렇게.
그걸 이렇게 쳐야 돼. 아니, 뭐라고.
이렇게.
왼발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에서 내리니까 잘 보여요, 공이.
방향제 요새 스크린 있잖아.
방향성은 어때요?
좋은 것 같은데요. 아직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골프장
자기가 원래 치던 스윙에서 바꾸면 공이 좀 덜 맞긴 하는데,
네. 아, 땡겼죠, 땡겼죠. 그저 왼쪽으로 갔었어요. 90%, 99%.
99% 훅이었다.
네, 왼쪽이었어요.
그렇지.
근데
남은 가. 힘을 대봐.
오른쪽에서 지금 뒷땅 났는데 <laughs> 오른쪽에서 내려오니까 땡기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어차피 스윙을 바꿨으니까 뭐 뒷땅 나고 탑발로 그런 건 상관없는데, 이제 중요한 게 머리 따라 나는 잡히고
그래, 그렇게.
예, 예.
공도 보이고 방향성도 좋아지고,
이렇게.
채가
이제 이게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공만 제대로 맞으면 거리도 나오고 방향성도 좋아지겠네.
내가 이게, 네가 옷을 이래 입어가지고, 뭐 이게 이런 옷이래요.
싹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 내렸어요.
아직까지 정타는 많이 안 나도 방향성은 엄청 좋으네.
하도 손이 내통 혼난 적이 있어.
나도 필드 나가면 훅 많이 나거든요.
너도 내가 손 베이잖아.
<laughs> 어떨 때는 너무 훅이 나가지고 파3에 막 오비나고 이럴 정도도 있는데, 이게 오른쪽에서 끌으면서,
말해야 되는데. 꼭 말해. 머리 쓰지 말라고.
오른쪽에서 끌고.
오,
빨리 지나가야 돼. 봐봐래.
몇 번이에요?
야가 나왔지?
8번이요.
8번.
나왔어요. 이 몸통이 이쪽을 써서 이게 틀어져야 되는데 몸통이.
8번이 120이면. <laughs> 지금 안 그래도 정타도 안 먹고 있잖아, 지금.
네.
진짜 체육 막 힘도 주고 끝내주는데. 그렇게 가. 뭐죠?
아, 근데 탄도가 많이 뜨는 것 같죠?
요 부분이
근데 중요한 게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스윙을 바꾸면 옛날 거리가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원래 자기 스윙대로 막 돌아가는 것 같아 보니까. 정타도 안 나고 이러니까. 그걸 답답해서 못 참으니까.
아이고.
중요한 건 훅이 한 번도 안 났다는 거.
네.
그냥 이렇게 쑥 밀려오는 거지.
천천히 오른쪽에서 끌고.
아니다, 땡기는 게 아니고, 디디면 무게로 그냥 팔에 힘이 빠지면 지나가는 거야. 힘 써야 때 지나가는 거야. 팔로 갈락하지 말고,
이야.
골프는 힘 쓰지 말고 그대로 둬라. 힘을 자꾸 쓰니까 그런 거라고.
이렇게 이미 오른쪽에서 내려니까요.
그냥
여기서 이미 스윙이 끝나는 느낌? 전에는
힘 빼고 움직이면 그냥. 그럼 요렇게 돌아졌지.
이랬는데.
힘 빼고 그냥 요렇게
오른쪽에 떨어지면서 힘을 팍 쓰니까.
오른쪽에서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지, 이제 스윙이. 오른쪽에서 내리니까요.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채가 싹 빠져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야가 여기서 이제 끝이에요.
계속
전에는
여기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랬잖아요. 몸 피니시 때도 내가 이래 만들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치고 나서도 힘이 남아 있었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 힘이 이제 채를 끌고 가지고 훅이 났을 건데, 지금은 오른쪽에서 다 놔버리니까 이쪽에서는 뭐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버리니까 그네가 여기서
예.
돌려야 되는 거지.
그네가 왔다 갔다 할 때 여기서 힘 탁 빼면, 힘 탁 주고 나가면 여기서 그냥 다시 내려오잖아요.
예.
힘 다 빠져갖고. 그런 원리 같아요.
예, 그렇죠.
힘 빼고.
오.
이걸 좀
야, 몇 개 쳤는데 계속 똑바로 하네.
진짜 오른쪽에서 내리니까 끌고 오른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전에는
여기서
전에는 공 때리려고 했고.
이렇게 갔거든요. 이렇게 끌고 와갖고 이렇게 갔어요, 오른쪽.
예.
이 팔이
근데 지금은 오른쪽에서 그냥 내려서.
나하고 선이 그럼 여기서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왜 공을 때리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내리는 데만 신경 쓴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때리려고 때리는 게 아니고 내가 공을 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오른쪽에서 이렇게 내리니까 야가 여기서 스피드가 싹 생기면서 빠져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내리니까, 이렇게 내리니까요.
그래 이렇게
그냥 지대로 이렇게 빠져나가요.
왼손이 왼손이
여기서.
아, 보면은 공을 때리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게 진리래, 진짜.
그래 돌아요.
아니, 근데 이런 스윙 살짝 바꾸면 방향성이 좋아지고 공도 보이고 막 이러잖아요. 이러면 막 필드 안 나오고 싶어요? 필드 나가면은 와, 이거 무조건 two on이고 PK 때 붙인다 이런 생각 안 들어요?
<laughs> 나는 그런 들던데. 뭘 하나 딱 느껴가지고 공이 잘 가면 이거 빨리 써먹어 봐야 되는데 그런 생각 막 들던데.
근데 이제 저는 좀 연습할 때 어떤 이죠? 10개를 쳐서 몸 좀 풀려서 10개를 쳐서 한 8개가 맞잖아요. 잘 맞잖아요.
아,
그럼 그때 되면 진짜 막 나가보고 싶은데
이러면
아직까지는 바꾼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예, 정타도 안 나오고.
아직까지는 교정하는 단계니까 그냥 이제 한 10개 쳐서 한 두세 개만 나와도 그 느낌을 이제 아니까, 아, 오른쪽에서 내리니까 확실히 공이 보이네?
그치.
그냥 헤드가 빠져나가네? 뭐 이런 느낌.
하기야 10개 중에 한두 개 맞으면 필드 나가면 그게 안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그렇죠? 그거 아예 안 나올 것 같더라고.
예. 음,
근데 한 10개 쳐가지고 지금 한 2개 정도 나오거든요. 10개 쳐서 오른쪽에서 내리는 느낌.
네. 음,
근데 이제 2개만 맞아도 기분 좋아요. 근데 한 8개 정도 맞으면 이제 진짜 그게 진짜 필드에서도 가능한지 가보고 싶죠.
그쵸, 그쵸. 끌고,
자꾸 늘잖아.
에?
끌고, 끌고.
끌고, 끌고, 끌고.
야, 끌고. 홈 나는 사람, 공 안 보이는 사람, 머리 딸려 나는 사람.
그래서 끌고.
이게 여러 가지로 좋은 측면이 있네.
오른쪽에서 내리니까 확실히 이 그 때리려고 하는 느낌도 좀 덜 드는 것 같아요.
내릴 때 손목이 풀리면서 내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툭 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끌거라 그랬잖아요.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갖고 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그냥.
응.
그러니까 때리려고 하면은 손목이 풀리거나 막 이런데 이렇게 해서 내가 오른쪽에서 끌고 했으니까 끌거라 했잖아요, 말 그대로.
예, 맞아요. 음, 음,
그냥 그대로 갖고 오는 거지. 그러니까 싹 빠지니까 넘어가는 느낌?
음.
오른쪽에서 여기서 긁어.
이래 연지 안 쳐지잖아.
이거 빨리 저거 뭐고 장착해가지고 필드 나왔을 때 써봤더니 정말 좋더라.
왼손이 자꾸
막 이런 소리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 <laughs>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기 왼손이 나와야 된다.
아니, 원래 8번 한 밖에 나가면 몇 메다 정도 보고 쳐요?
130.
무조건 왼손이 나와야 돼. 아무 생각도 하지 마.
8번을 근데 이제 힘이 들어가니까 조금 길게 잡고 130 칠 때 한 7번 정도 쳐요. 130 남으면 한 7번.
음,
그 가볍게 친다고 생각하고 치니까 더 잘 맞아서, 예.
맞아.
그러니까 한 클럽 크게 잡고 가볍게 쳐야지 이런 생각을 하니까요. 잘 맞아서 더 멀리 가더라고요. 가볍게 치니까.
오.
그렇지?
그 뭐 헤드를 손을 뻗으려고 생각도 안 했고요.
그 연재가
그냥 오른쪽에서 내리니까 팔도 지대로 이게 펴지는 느낌?
이게 원래 잘 안 되는 건데 너 빨리 되는 거야.
모르겠어요. 어떻게 펴지는지 안 펴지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지대로 펴지는 느낌.
자, 왼손이 나가면서 오른손 뻗어보자.
아, 근데 아이언이 진짜 방향성이 이 정도만 나오면 진짜 파3
맞고.
자, 손 가만히 있고
가면 진짜 홀인은 기대해봐도 되겠다 진짜.
시계 줄처럼 그냥 시계 줄처럼 힘 잡고 오른손 때리자.
<laughs> 훅 나는 사람, 머리 따라가는 사람, 그 다음에 공이 안 보이는 사람, 오른쪽에서 끌고.
에이, 레슨 두 번에 뭐 신경 써서
오른쪽에서 내리니까요 다 보여요, 공이. 맞는 게 진짜.
이 시계 좋아요. 이거 뭐야? 왼손만 나가면서 돌면 되잖아. 연습 좀 해. 알아들어. 제가 멀리 친다, 멀리 쳐. 멀리 쳐. 뭐 산사 먹었나? 자, 다시 한 번 더. 자, 몸이 여기서 틀어.
네.
여기서. 이게 손이 자꾸 이렇게 꺾이잖아, 여기가.
네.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팔 힘 빼고. 그러면 요 손이 요 어깨하고 요 있잖아. 요쪽으로 올라온다고 자꾸 생각해야 된다고. 요쪽으로. 너무 뒤쪽으로 올라가지 말고.
뒤로 와요?
여기 벌어져서 헤드가 어깨 쪽으로 이렇게 와야 된다고. 그럼 여기 왼발 디디면서 이렇게 내려지잖아.
네.
내려지면 맞고 헤드가 가는 거지, 이렇게 그냥. 그럼 여기 어깨로 오잖아, 봐라, 이렇게. 다시 해봐, 천천히. 어깨로 올라와야 되는 거라, 어깨로.
하나,
어깨로. 그래, 그쪽으로 와야 되는 거지. 그러면 긁어져서 손이 나와.
하나.
긁어져서 손이 나가. 그렇게 그냥 넘어가는 거지. 헤드가 이렇게 중간에 자꾸 먼저 넘어와야 된다고. 어깨 쪽으로 가. 그래, 헤드가 이렇게 자꾸 먼저 넘어가야 되는 거지, 중간에. 봐봐.
네.
니도 약간 크로스오버 끼가 있거든.
네.
가슴이 안 돌아져서 그렇다고, 몸통이. 몸통이 돌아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오잖아, 봐라. 몸은 안 돌고 팔만 잡고 가니까 크로스오버가 되는 거라고. 몸통이 돌아져야 되는 거지. 몸통이 돌아지면서 여기서 걸고 내려오면서 맞는 거지, 돌면.
네.
그래서 여기서 걸거나 어깨가 툭 내려지나 같은 말이라고. 그래서 하도 어깨 내려진다 하니까 처져 쌓아서, 자꾸 처져 쌓아서 말을 또 바꾼 거지, 내가. 걸으라고.
아, 오른쪽에서.
이래 있으면 어깨 왔잖아.
네.
툭 이거나, 자꾸 처지라 하니까 이렇게 디비져 싸서 그냥 긁을 때는 안 디비질까 아이가 이렇게 확 긁으라 하는 거죠.
아. 네, 맞죠, 맞죠. 예.
그냥 어깨 처지지 말고.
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원장님. 오른쪽에서.
그럼 어깨 안 처지거든. 여기서 확 긁어.
오른쪽에서. 공은 맞든지 말든지 긁는 행위만 자꾸 하는 거지.
네.
긁는 행위만 여기서. 오른쪽에 자꾸 긁는 행위만 하는 거지. 탑불 하든지 대가리 떼든지 뭐.
네.
그건 내 팔자가 아니라 어깨가 내려지는 거나 긁는 거나. 긁는데 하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네.
돌아야 돼. 배 있는 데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하다 보면 됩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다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시국이 어수선하지만 이런 말 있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갑니다. 참고 기다리다 보면 다 해결되니까 해결되고 행복하는 날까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